귀여운 남자 토니 씨가 의젓한 사장님으로 변신했습니다. 연예기획사 티엔 엔터테인먼트의 사장님이 된 토니 씨의 모습을 쌩큐에서 공개합니다. 지난 토요일 방배동의 한 사무실에서는 토니 씨의 기획사 창립 기념식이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생방송 뮤직큐 시청자 여러분, 토니입니다.
새로운 티엔 엔터테인먼트에는 토니 씨를 비롯하여 서민정, 김빈우, 정형돈, 려원, 김인석, 익현 씨 등 많은 연예인들이 소속되어 활동을 할 예정이었는데요. 이날 기념식에서도 함께 자리해 주었습니다.
되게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어제 잠도 잘 못 자고 지금 좀 어, 사실 피곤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또 이제 가수 생활을 제가 한 구 년째 해왔는데 어, 아무래도 제가 아는 좀 노하우를 바탕으로 후배들을 양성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기획사를 어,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선남 선녀들이 모인 우리 티엔 라이브 클럽을 찾으신 여러분. 옆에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이 함께 하셨는데요.
아, 네.
당신은 왜 왔어?
네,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넌, 넌 아니잖아. 넌 아니잖아. 어, 아, 그래서 자, 우리 안승호 씨의 어, 축하 인사로. 어.
뭐 구체적인 그런 뭐 기획을 잡고 제가 뭐 솔로 앨범을 내겠다, 뭐 연기자로서 활동하겠다 그런 내용은 아직 어, 구체적으로 기획된 게 없고요. 그냥 지금은 제이텔로서 공연이 많이 남아있고 그런 관계로 음, 예, 아직 뭐 구체적인 특별한 그런 계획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뭐 한 네, 다음 달이나 뭐 구월 달쯤에는 아마 계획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어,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 카메라 한번 잡아주시죠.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다 저희 식구들입니다. 예, 아.
네, 많은 저희 식구분들이 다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이제부터 어, 저희 티엔 엔터테인먼트 네, 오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뭐, 뭐 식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칠월 말쯤에 일본 가수들과 또 같이 또 한일 교류를 위해서 음, 공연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다음 달에 중국 상하이에서 예, 공연을 또 갖도록 지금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요즘에 한류 열풍이다 뭐 그런 게 굉장히 커지다 보니까 또 일본 측에서나 어, 또 중국 측에서 이렇게 한국 가수들한테 더욱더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또 참석을 하게 되었고요. 어, 여러모로 굉장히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 그, 그런 공연에 어, 같이 참석하게 된 걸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예. 어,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음, 저희 회사를 오픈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저희 또 같은 회사에 소속돼 있는 연예인분들인데 앞으로 많은 관심, 아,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종합적인 엔터테인먼트를 하다 보니까 뭐 개그맨도 있고 아나운서분들도 계시고 뭐 연기자분들도 계시고 또 가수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되게 분위기가 좀 화기애애하고 아무래도 다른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지만 이렇게 같이 모이면 좀 더 융합이 잘 되고 서로서로 조언도 많이 해줄 수 있고 그런 점이 참 유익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 함께 모여 힘찬 새 출발을 위해 촛불을 끄고 샴페인을 터뜨렸는데요. 아무래도 샴페인이 너무 심하게 터진 것 같죠? 앞으로의 활동이 토니 샴페인처럼 잘 될 것만 같습니다.
토니 오빠 어, 사장 된 거 진심으로 <laughs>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 몸 바쳐서 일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더 젊고 활기차고 또 뭔가 좀 다이나믹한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티엔의 발전을 많이 기원해 주시고 어, 저도 좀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두룩한 연기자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 더 어, 인정받고 실력으로 인정받는 그런 어, 연기자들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케이엠티비도 어, 더 끝없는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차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일단 회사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음, 그렇다고 제가 본업을 또, 어, 본업에도 충실할 예정이고요. 뭐 가수로서 그리고 또 이제, 어, 사업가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그리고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다갈, 다가설 수 있는 그런 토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저 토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또 같은 티엔, 어, 식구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직은 좀 미숙하지만 열심히 하는 그런 네, 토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티엔 화이팅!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